안녕하세요. 4월 24일 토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저는 2절과 3절을 읽어드릴게요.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11장 1절부터의 말씀은 그 10번째 재앙, 이 마지막 재앙에 대한 예고편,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처음 난 것들, 바로의 아들, 왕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아들까지, 장자들까지, 심지어 가축들의 모든 초태생들까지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고입니다. 애굽의 이전에도 이후에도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곡소리가 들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엄청난 이런 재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 하셨고요. 이 백성들이 살고 있던 고센 땅은 여전히 구별되었습니다. 사람에게도 짐승에게도 심지어 개들의 혀조차도 마음대로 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오늘 모세를 통해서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은금 폐물을 구하라, 이 말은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청구하라는 뜻입니다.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숱한 고생들을 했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수탈을 당하고 착취당하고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질에 대한 보상을 먼저 해주라는 겁니다. 정당한 권리를 요청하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은금 폐물들은 이후에 광야에서 성막을 제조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또 읽은 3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애굽 사람들의 은혜를 받게 하셨다 그랬어요. 이 말은 애굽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 호의를 받게 되었다 이런 뜻이고요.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바로의 신하들과 백성들로 하여금 아주 위대하게 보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물질적인 보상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보상, 잃어버렸던 실추되었던 명예까지 함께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출애굽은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장자의 죽음에 대한 이 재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신적이고 물질적인 그들의 몸과 마음 전체를 회복시켜 주시는, 완전히 보상해 주시는 그런 의미가 상당히 컸습니다. 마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범접할 수 없는 경외심을 그 주변 사람들이 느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과 법을 따라 살고 그대로 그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존경심을 드러낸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거룩하게 구별되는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느끼고 호감을 느끼고 은혜를 받게 하셨다. 그와 같은 열매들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비록 우리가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 억울하게 종노릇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슷하게 우리가 이 시대에 참 억울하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지만 종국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실 것이고요. 또 물질로도 마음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충분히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당당하게 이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